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어, 오월 삼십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또 리뷰를 해드릴 종목은 바로 HLB와 HLB 생명과학까지 어, 그 두 종목을 제가 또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HLB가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뭐 이렇게 지금 괜찮은 흐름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 삼만 육천이백오십 원, 어, 이 라인대가 일단 중요하다라고 제가 전에도 한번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렸었는데, 자, 왜 이 삼만 육천이백오십 원이 중요하냐? 자, 제가 딱 보여드리면은, 자, 제가 그 라인을 그어드릴게요. 자, 주봉상에서 삼만 육천이백오십 원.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자, 여기를 어 이제 그 돌파했을 때 급등이 나왔던 자리였고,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탈했을 때 하락했던 자리. 그러니까 지지에, 지지에 이제 그 라인대고 저항의 라인대예요. 예, 그래서 돌파할 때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가고 지켜줬던 자리. 예, 그리고 이탈했을 때 하락했을 때, 그리고 여기를 못 뚫었잖아요. 그쵸? 그리고 지금 다시 여기를 지금 지켜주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예, 그러면서 주봉상으로는 지금 이평선이 지금 정배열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HLB는 지금 주가상으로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좀 괜찮은 지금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어, 현 시점으로는 파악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사만 구천 원까지 저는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일단은 그 흐름들은 어, 계속해서 좀 실시, 어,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피드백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HLB가 어떠한 또 이슈가 최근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면은, 자, 자회사 엘레바가 미국 뉴저지의 의약품의 그 판매 면허 취득을 했다라는 그 이제 소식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HLB는 지난 십육 일 간암 일 차 치료제로 표적 항암제, 아, 리보세라닙에 대한 이제 엔디에이를 제출을 했는데, 어, 불과 일주일 만에 첫 의약품 판매 면허까지 취득해서 신약 허가 절차와 함께 상업화를 동시에 준비한 투트랙 전략이 빛을 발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엘레바는 이제 미국 상업화 준비에 일 년 이상 소요되는 점을 고려해서 수개월 전부터 각종 면허나 어 이제 등록 절차, 마케팅 등을 준비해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뉴저지 주에서 이상 없이 면허를 받게 된 만큼 앞으로 이제 미국 전역에서 순차적으로 어 의약품 판매 면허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아, 앞으로 이제 HLB 그리고 이제 HLB 생명까지 같이 좀 부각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어, 기대감은 지금 이제 끝난 게 아니라 기대감은 지금 오히려 어, 지금 기대감은 만들 형성이 되고 있는 시점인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거를 참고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좀 이렇게 그, 그, 그 투자를 하실 때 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봉상 보면은, 자, 월봉상 보시면은, 자, 계속해서 지금 변동성은 되게 크게 크게 나오고 있지만 이 변동폭이 여러분들 가면 갈수록 작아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들? 이 삼만 삼천오백 원, 예, 삼만 삼천오백 원과 삼만 구천 원. 여기에 사이에서 지금 변동성이 계속해서 작아지면서 삼만 구천육백 원은 전 뚫을 가능성이 있고, 그러니까 길게 보았을 때는 삼만 구천육백 원 뚫으면서 어디까지 올라온다? 바로 여기.
예, 어느 가격대가 어디죠, 여러분들? 바로 가격대가 여기 사만 이천칠백 원까지도 올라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최근에 누가 이렇게 또 매수 주체자를 또 보니까 HLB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시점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기관, 그 투신까지 어, 지금 이제 어, 지금 어, 매수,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오십, 오월 이십삼일에 외국인의 대량적으로 순매수를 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월 십칠일도 어, 아직까지는 근데 개인들의 이제 매수세가 지금 우위를 보이고 있지만, 이거는 충분히 바닥권에서는 개인들의 이제 자금이 이탈이 되고 외국인과 기관의 이 자금들을 다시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연기금도 이십육일 날 기타 법인도 크게 좀 순매수를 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HLB만 어 이제 그 이제 사업 그 이제 개요를 한번 간단하게만 보고 그다음에 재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아, 이거는 다양한 신약 개발 그리고 임상 시험의 경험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바이오 의약품 전문 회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동사의 HLB 헬스케어 사업부는 체외진단 의료기기 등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체외진단 의료기기 및 의외, 어, 의약, 어, 의약 외품을 제조하는 사업부이고, 그 다음에 이제 HLB 이엔지 사업부는 이제 라이프보트, 뭐 다비트, 뭐 특수선박 이런 것들을 제조하고 판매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HLB는 지속적인 혁신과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서 인류의 건강과 이제 보다 안전한 미래를 책임지고 이끌어 나갈 계획이라고 하는데, 뭐 주가상으로도 뭐 그게 지금 막 이렇게 나쁜 흐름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어 우리가 이거를 어 같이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 분석을 좀 보면은, 자, 이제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지금 사조 사천구백구십칠억 원, 그리고 유동주식수 비율은 구십 점 일사 퍼센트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주주 현황 보시면은 진양곤 외 칠 인이 또 가장 큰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재무제표 보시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 어, 천칠백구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칠백사십칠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구백팔십육억 원으로서 당기순이익과 이제 영업이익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크게 그 적자를 낸 것에 비하면은, 어, 이제 작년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에는 그 적자폭을 줄인 거고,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배로, 어, 두 배 이상 좀 증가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거의 세 배 가까이 이제 증가를 했죠. 그리고 이제 그 재무상태표 보시면은 자산과 자본은 그 좀 계속해서 이제 증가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동비율과 부채 비율은 어 이제 이십 년도에 비해서는 유동비율을 줄긴 했지만 십구 년도와 이십일 년도에 비해서는 이제 유동, 유동 비율은 이제 증가를 했고, 부채 비율은 오히려 십구 년도에 비해서 어 줄어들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HLB 지금 주가 보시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그 삼만 육천이백오십 원 부근에서 지금 지켜주면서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 것은 굉장히 어 good. 예, good이랍니다. 어, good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를 계속해서 이제 이평선 따라 어, 이제 주가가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이제 이제 기대감이라든가 호재거리 하나만 나와도 이건 크게 바로 이제 뭐 이제 상한가 급등까지 이어질 수 있는 어 이제 종목이라는 거죠. 그만큼 이제 바이오 관련주들은, 신약 관련주들은 어 이제 그 이제 제약 관련주들은 그만큼 이제 어 이제 그 기대감, 뭐 신약, 그 다음에 뭐, 어, 호재 하나만 나와도 이제 크게 급등하는 겨-, 어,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염-, 염-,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여기에서 거래량 이만큼 터졌는데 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냐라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 바로 그 직전 여기에 여러분들 뭐예요? 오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작년에 이 매물대가 존재하잖아요. 바로 바로 여기 옆에 있잖아요. 거리가 바로 어? 지금 뭐 크게 반년, 뭐 일 년 가, 가, 어, 가까이가 아니라 이 정도의 거리가 이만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서도 어, 쉽게 바로 급등을 하지 못한다는 거죠. 음, 하지만 그 저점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 뭐다? 어, 지켜주는 구간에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는 앞으로도 우리가 좀, 어, 관심을 계속해서 가져도 괜찮겠다라고 여러분들 이론 전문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HLB 생명과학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가격이 만 천백칠십 원에서 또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데, 이것도 제가 한번 전에 영상 촬영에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도 지금 만천백, 어, 만천, 만천 원, 만천오십 원 이 구간에서 지금 지켜주고 있는, 어, 있는 흐름은 굉장히 good. 어, 괜찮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평선도 지금 정배열로 지금 이제 돌아서고 있는 추세가 나오고 있고, 어, 계속해서 이제 만 이천육백 원, 제가 딱 그 라인, 라인 그어놨죠. 어, 여기까지도 일단 올라올 가능성은 저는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만 천오십 원은 이제 이탈 안 하면은 뭐, 어, 안 하는 게 일단 중요하겠지만, 지금 이제 아까, 아까 그 HLB 설명드린 것처럼 그런 이제 지금 기대감 아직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게 지금 주가가 무너진다? 아직은 아직, 어, 아직은 좀 섣부르다. 어, 아직은 좀 시기상조다. 아, 그래서 최소한 그렇게 이제 그 주가가 이탈을 하더라도 일단 만 이천육백 원, 만 삼천오백 원까지는 올라온 다음에 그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자금이, 어, 이제 세력에서 또 개인들로 또 넘어가겠죠. 항상 국내 주식은 이래요. 항상 패턴이 똑같아. 예? 그래서, 어, 하, 어려우면서도 쉬운 게 주식이에요. 알면 쉽고 모르면 어려운 게 주식이에요. 특히 국내 주식은. 응? 이해되시죠? 그래서 자금이, 어, 어디로 흘러가냐가 우리가 또 그 이거를 체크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이제, 어, 지금 계속해서 이제 그 세력들로 자금이 또 이렇게, 어, 그 흘러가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들로, 어, 이제 자금이, 어, 그 변경될 때 우리가 거기를, 어, 고점이다. 어, 뭐 이 정도 여러분들이 그 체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차피, 어, 자세한 내막들은, 자세한 부분들은 또 어차피 저 이론 전문가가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저희 영상들 시청해 주시면은, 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와 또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HLB 생명과학의, 어, 어떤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지만 좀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HLB 생명과학은 에너지 사업, 의약품 유통, 바이오 개발 사업, 메디케 사업, 어, 사업 부문, 이게 총 네 개 사업 부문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서비스 컴퍼니 사업을 주 사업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이에스씨오 사업은 에너지 사용자가 에너지 절약을 위하여 기존의 저효율로 운전 중인 에너지 사용 시설을 고효율 에너지 사용 시설로 대체 어, 하고 개, 개조하고 보완하고자 할 때 이 이에스씨오가 에너지 사용자의 에너지 절약 시설 투자에 대한 기술적, 경제적 부담을 지원하는 사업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HLB 생명과학은 이런 이제 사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주, 그 재무 현황을 보시면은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일조 천이백오십삼억 원, 유동 주식수 비율은 팔십 점 육오 퍼센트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가 가장 큰, 어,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매출액이 구백구십육억 원, 당기, 어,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이백이억 원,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오백사십사억 원으로서 영업이익과 이제 당기순이익은 이십일 년도보다 적자폭은 좀 올라오긴 했지만 매출액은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이제 그 증가를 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자본과 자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이십일 년도보다는 좀 자본 자산 모두 이제 증가를 했지만, 어, 이 십구 년도에 비해서는 뭐 크게 뭐 변동사항 없습니다. 그리고 유동비율과 부채비율 보시면은 유동비율은 이제 십구 년도에, 십구 년도랑 크게 변동사항은 없어요. 다만 이제 이십일 년도, 이십 년도보다는 좀 줄어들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부채 비율은 뭐 소폭, 어, 증가했다는 것 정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HLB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예요. 자, 주봉상 보시면은 이 직전에 이런 매물대가 존-, 아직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바로 이게 뭐, 어, 바로 상승이 이어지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충분히 세력들이 이제 자금을 매집을 하고 나서 준비가 됐을 때 일단 쏘아 올리겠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신규 타점을 원하시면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공략 지점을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계속해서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이해되시죠? 그래서 언제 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는지는, 어, 우리가 조금 더 그 봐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지금 주가 흐름을 봤을 때는 주봉상으로도 보시면은, 어, 이제 이평선 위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만 육백 원 위에서 지금 주가가, 어, 지켜주고 지금 흘러가고 있는 모습은, 어, 굿, 어, 괜찮다라는 겁니다. 어. 이해되셨죠? 근데 HLB 생명과학도 최근에 누가 이렇게 또 그 주최자를 보니까 일단 오늘은 외국인의 지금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이랑 기타 법인 쪽에서 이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월 사일, 그 다음에 오월 이십이일, 오월 이십삼일 이렇게 좀 대량적으로 순매수를 했었고, 어, 좀 이렇게 매도를 한 부분도 있어요. 다만 이제 이럴 때는 이제 또 기타 법인에서 좀 매수세를 같이 이제 들어오긴 했지만 계속해서 누군가는 이제 계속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자금이라는 건 여러분들 서로 이렇게 또 왔다 갔다 해요. 예? 흔히 이제 세력들은 또 이런 식으로 자금을 또 이렇게 해서 거래량 계속해서 매집을 한다는 거죠. 이런 내막까지는 여러분들이, 어, 이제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의 영상을 보시는 거지만, 특히 이로운 전문가는 가격대를 말씀드린다. 가격을. 가격대를 정확하게 말씀드린다. 예? 이 가격대에서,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맞다라는 겁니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항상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것에 백 퍼센트 무조건 이거 이런, 이런 말 하시는 분은 가급적 여러분들, 어, 좀 피하시고, 예. 좀 약간 좀, 어? 좀 여러분들 이런 영상들은 좀, 어, 좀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 저는 이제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뭐 그분들이 나쁘다라든가 이제, 어, 뭐 자, 주식을 잘 못한다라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알겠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좀 주가 흐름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고, 그래서 월봉상에서도 보시면은 이제 그 저점이, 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고점도 이렇게 낮아지고, 어, 저점도 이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또 출발점이 나올 수 있는 그 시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어, 정말 중요한 여러분들이 앞으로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드릴 거니까요. 어, 저에게 딱 삼 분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주세요. 이 삼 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삼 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 투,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 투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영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알려드립니다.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열 개 이상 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여러분들 확실한 종목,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을 다섯 개 이하로 우리가 이거를 관리해야 됩니다. 그러한 관리, 그리고 이제 이길 수 있는 종목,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그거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어, 저의 이론 전문가의 필살 종목, 그리고 당일날 아침에 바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의 숫자 육입니다. 예, 저의 선별 종목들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고요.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